신더월드입니다. 요청이 좀 있었는데요. 다리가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마는 혈을 푸는 거기 때문에 근육을 이렇게 가르쳐드리면서 하기는 뭐하지만 제가 최대한 자, 엎드려 있으십니다. 이렇게 엎드려 있는데 여기 천골이라고 이 부분을 찾습니다. 이 이렇게 일단 꾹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천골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쪽에서 신경 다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이나 골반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꼬리뼈가 되게 아프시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세게 하면 안 됩니다. 지그시, 지그시, 지그시. 자, 이 정도가 적당히 됐다고 하면 이제 이쪽 수근이죠? 수근. 이 수근으로 자, 내려가겠습니다. 이쪽은 엉덩이 처짐이 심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좀 위로 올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엉덩이도 업이 됩니다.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는 위로가 아니에요. 밑으로. 이 정도 강도로 가고요. 네. 한 번 더 위로, 아래로. 조금 더 자극을 주고 싶다면 자, 요 부위로요. 종아리는 요렇게. 네, 좋습니다. 그리고 발도 이게 보이나? 네, 주먹으로 꽝꽝 눌러줘요. 꽝꽝. 다리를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줘서 이 꼬리뼈를 따라서 팔꿈치를 사용할 겁니다. 팔꿈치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기술은 스포츠 마사지이기 때문에 이 비교적 보시기만 하신다면 따라하기가 쉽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은 안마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풀어줍니다. 팔꿈치가 강한 테크닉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달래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네, 달래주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쪽 팔꿈치로 이렇게 뭔가 살이 더 많은 부분은 누르고 밑으로, 누르고 밑으로, 누르고 밑으로. 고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아주 통증을 많이 느끼는 자리예요. 밑으로, 누르고 밑으로, 누르고 밑으로. 밑으로 가면 갈수록 더 아프시기 때문에 조금 더 약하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래로 가면 갈수록 아파집니다. 그래서 힘을 점점 내려줍니다. 다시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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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중간, 약, 약, 약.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 주먹 있죠, 주먹. 이 주먹으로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아주 시원한 테크닉입니다. 이렇게 중간도 하고요, 안쪽도 하고요, 바깥쪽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어, 여기가 더 뭉쳤네. 이렇게 가시다가 뭔가 더 뭉쳐 계신 게 감지가 되면은 좀 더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중요한 위중혈 돌려줍니다. 네, 그 다음 궐륜태계혈이 있는 우리 아킬레스건 쪽을 이렇게 둘, 셋 이렇게 터치해주고요. 그 다음 점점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렇게 돼가지고 주고 꽝, 꽝, 꽝. 한쪽 다리 끝났습니다. 체크 됐어. 그럼 이쪽부터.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찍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팔꿈치 테크닉이 어려워요. 이거 그냥 무조건 팔 힘으로 꽉 누르는 것보다는 딱 지지해서 무게를 실어서 꽉 이렇게 부드럽게 할 수 있다면 더 좋습니다. 눌러서 살 체중, 눌러서 살 체중, 이렇게요. 그리고 주먹. 더 뭉친 게 감지가 되면 좀 더 그 자리에 오래 머무릅니다. 이렇게 바깥쪽. 다리가 저리시거나 다리 통증이 많거나 오래 서 계시는 분들이나 다리에 뭐 좀 질환이 있으시거나 다 좋습니다. 걸륜태기 하고 그래서 쭉 유연하네요. 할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 이렇게. 예, 수고하셨습니다.